어릴 적 정월대보름 온 동네 사람들이 모여 쥐불놀이를 했습니다. 깡통에 불씨를 담아 달리며 돌리면 밤하늘에 작은 별들이 흩날리는 것 같았지요. 아이들은 깔깔 웃고 어른들은 함성을 지르며 들판은 그야말로 축제의 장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형이 깡통을 너무 세게 휘두르다 제 눈썹을 스쳤습니다. 순간 번쩍 아야 소리를 질렀지만 주변에선 다들 웃음보가 터졌죠. 지금도 눈썹 한쪽에 작은 흉터가 남아 있습니다. 마치 그날의 추억을 증명이라도 하듯이요. 쥐불놀이의 불빛은 단순한 놀이가 아니라 가끔은 코믹한 사건까지 만들어주던 우리들의 특별한 시간. 흉터는 남았지만 그 불빛과 웃음은 지금도 제 마음속에서 따뜻하게 타오르고 있습니다. 추억이 떠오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